이제 이과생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저희가 보통 깊숙하게 공부하는 자연과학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으로 선택을 하셨던 그 선택 과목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공대생이나 자연대생이라고 할지라도 그 자연과학 네 과목에 대해서 막 엄청나게 깊숙하게 잘 알고 있는 거는 사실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돼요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면서 제가 수능으로 선택하지 않았던 생명과학이나 화학에 대해서 조금 더 깊숙하게 공부한 바가 있고, 그 일 차 시험에서만큼은 문과생 분들이 조금 더 불이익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. 다만 이 차 시험으로 넘어왔을 때는 논술형 시험이기 때문에 글로써 어떤 문장으로서 그 채점자를 설득시키고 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문과생 분들이 더 잘 돼 있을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 차 시험만 어떻게든 자연과학에서 과락하지 않을 정도로만 공부를 하시면은 이 차 시험은 오히려 공대생 분들이나 자연대생 분들보다도 더 수월하게 학습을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